이천이십삼 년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작년보다 더 건강하시고 더 즐겁고 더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즐겁게 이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책 소개를 하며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디모데의 출판사라는 곳에서 나온 강아지 성도, 고양이 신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는 안 읽어봤습니다. 책 제목이 저렇습니다. 성도들의 모습을 강아지 그리고 고양이에 비유하여서 설명하는 책입니다. 이 책을 디모데 출판사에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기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삽니다. 내가 주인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저자들은 이 문제를 제기합니다. 그들은 강아지와 <clears throat> 고양이의 특징을 그리스도인에 비유하여 강아지 성도와 고양이 신자라고 부릅니다. 외부적으로 강아지 성도, 고양이 신자는 거의 흡사하게 보이지만 마음가짐과 태도는 전혀 다릅니다. 강아지 성도는 당신이 나를 귀여워해주고 먹여주고 보살펴주고 사랑해주는 것을 보니 당신은 하나님이 분명하군요 라고 하는 반면에 고양이 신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나를 귀여워해주고 먹여주고 보살펴주고 사랑해주는 것을 보니 내가 하나님이 분명하군요. 우리는 이 책을 통해 이기심으로 포장된 잘못된 믿음의 실체를 벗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가장 행복하고 가장 영광스러운 방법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삶의 가치와 우선순위를 새롭게 정립하고 이전과는 다른 가치를 붙들며 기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라고 글을 적고 있습니다. 참 말이 비슷합니다. 저 적고 나서 저게 뭐가 차이가 있느냐 한참 봤습니다. 한참 봤는데 확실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개는 자기를 먹여주는 사람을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고양이는 자기를 먹여주는 사람을 그냥 집사라고 생각하고 내가 대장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이 둘 중에 어디에 속하는 것 같습니까? 강아지 성도에 속하는 것 같습니까? 고양이 신자에게 속하는 것 같습니까?
맞습니까? 우리 대부분 그리스도인은 제가 봤을 때는 저도 마찬가지고요. 강아지보다는 고양이로 더 많이 살아갑니다. 우리가 주인인 것처럼 내 나라고 얼마나 하나님을 떼쓰고 있습니까? 그 모습만 봐도 내가 하나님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강아지 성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바른 믿음의 삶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은 창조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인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아담과 하와의 사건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 모습이 가장 큰 범죄의 자리였습니다. 우리들은 우리의 위치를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 분명하게 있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위치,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바르게 알고 하나님을 바르게 섬겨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뭐가 됩니까? 예, 맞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정말 맞는 말이고 참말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약속은 좁게 이야기하면 예수님의 이야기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구약에 예언되었던 예수님의 약속은 하나도 빠짐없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모든 것을 짧게 모아서 표현하는 것이 십팔 절에 나오는데 하나님은 미쁘시다 하는 말로 표현합니다. 잘 안 듣는 말입니다. 미쁘시다 하는 말, 신실하다, 믿을만하다 하는 말입니다. 진짜로 믿을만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뢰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할까요? 믿을만한 사람이다. 이 사람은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이야기하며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짜 믿을만하다, 우리가 믿을만한 사람이다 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훨씬 신뢰할 수 있다 하는 말을 미쁘다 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을만합니다. 예수님을 보면서 이 사실을 우리들은 믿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사람의, 사람들을 위해서, 죄인들을 위해서, 원수들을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겠다 이야기했는데 그 말씀처럼 진짜로 왔습니다. 자기 사랑하는 아들을 진짜 보내주셨습니다. 이것만 봐도 우리가 믿을 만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확실성을 가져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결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 말씀 그대로, 그 말씀대로 그대로 믿고 실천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거짓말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예수쟁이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 하는 말씀을 우리 마음에 꼭 기억하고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고 또 확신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말씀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예수님을 보면서 더 큰 확신을 가지고 모든 말씀에 예, 아멘하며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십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을 보면서 예, 확실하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을 만합니다. 믿을 만하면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뭘 해야 될까요? 저 뒤에 나오는 말처럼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말씀합니다. 소요리 문답 제 첫 번째 질문, 첫째, 첫 번째 질문이 저것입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사람이 왜 존재해야 될까요?
답은 이렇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 사람의 목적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세례받고 학습받고 세례받은 사람들이라 학습 문답서 첫 번째 문제는 학습의 요건, 두 번째 질문이 저 질문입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가르치며 제일 쉽게 하나님을 가르칠 때 제일 첫 번째 하는 질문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는 질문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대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말씀하는데, 금방 말씀드린 소요리 문답 일 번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그 삶이 어떤 삶인지, 그 삶을 어떻게 하면 살아갈 수 있는지 오늘 말씀은 가르쳐 줍니다. 어떻게 하라고 하셨을까요? 오늘 이십 절 말씀에 뭐라고 하셨을까요? 아멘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말씀합니다. 아멘. 아무 말도 아니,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 아멘 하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말씀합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중요합니다. 아멘의 뜻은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될 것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아멘. 이 짧은 단어 아무나 할 수 있을까요? 아무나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말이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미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을 믿어야만 할 때에 아멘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예가 된다는 것을 확신할 때 아멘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잡혔습니다. 예루살렘에 갔다가 잡혀서 로마로 압송되어 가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때 배를 탔습니다. 배를 타고 로마로 가고 있는 중에 조금 있다가 가면 좋겠다 이야기했는데 선장이랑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를 듣고 배를 타고 나갑니다.
그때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불어닥칩니다. 태풍이 분 겁니다. 배가 이렇게 저렇게 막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흔들립니다. 지금 이제 죽었다 할 만큼 심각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얼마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폭풍이 그친 게 아닙니다. 광풍이 아직 몰아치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일어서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사도 바울의 눈앞에, 그리고 뭐 거기 배에 타고 있는 이백칠십육 명의 사람들의 눈앞에 보이는 것은 죽을 지경인 상황밖에 없습니다. 난 죽었다 하는 마음만 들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외치는 말이 뭡니까? 하나님은 나를 살려주신다. 당신들도 살려주십니다. 우리 배만 부서지고 우리 생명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을 나는 믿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하면 아멘! 라고 외친 것입니다. 그 말할 때도, 그 말을 하고 나서도 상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광풍이 치고 힘들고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온몸에 있는 속에서 먹었던 모든 것을 토해내고 죽을 지경이 되었지만 확신의 말로 사도 바울은 아멘! 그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성경에 우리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들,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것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아멘! 하고 먼저 행동할 때 기적이 나타났고 이길 힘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민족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곧 죽겠다. 우리를 죽이려고 이렇게 데려왔느냐 막 떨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뒤로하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지팡이를 홍해 바다로 내밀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딱 내밀었을 때 홍해가 한 번에 쫙 갈라졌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근데 성경을 잘 보시면 이런 지팡이를 내밀고 있어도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갈라집니다. 바람이 불어가지고 갈라지거든요. 한 번에 쫙이 아니고 천천히 갈라집니다. 손 내밀고 있는 손이 어떨까요? 얼마나 부들부들 떨리겠습니까? 지금 뒤에는 애굽 군대가 막 따라오고 있습니다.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에 이 지팡이를 내밀고 있는 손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하지만 모세는 이 절박한 상황에서도 아멘! 하나님 말씀이니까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모세의 지팡이를 내밀고 있었을 때 홍해 기적을 경험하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철옹성과 같은 여리고성 두 겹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튼튼한 전차들이 지나갈 수 있는 그런 튼튼한 성입니다. 그런 성을 무너뜨리기 위한 하나님의 작전이 무엇입니까?
하루에 한 바퀴씩, 하루에 한 바퀴씩. 그리고 칠 일째는 일곱 바퀴, 총 열세 바퀴를 돌고 외치라 그러면 와! 하고 외치는 것, 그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하실 수 있을까요? 에이, 택도 없다. 그래가 되겠나? 이게 우리들의 생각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겠죠. 여호수아라고 뭐 별 수 있습니까? 아무 눈에 보이는 것도 없습니다. 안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멘 하며 순종할 때 말 그대로 열세 바퀴를 돌고 와 하고 외쳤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놀라운 광경을 그들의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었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 여호사밧 왕이 나옵니다. 남쪽 유다의 왕 여호사밧. 여호사밧을 쳐들어온 연합군이 있었습니다. 암몬, 모압, 마온 연합군이 쳐들어옵니다. 힘도 없는 여호사밧, 어떻게 할까 부들부들 떨고 있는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에 야시엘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너희가 싸울 것 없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그냥 봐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내일 시험 있고 내일 중요한 일이 있는데 가만히 있으라 그러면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참 쉽지 않은 일 아닙니까? 전쟁을 치러 내 목숨, 목을 치러 오는 적군이 내 눈앞에 있는데 가만히 있으라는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참 답답합니다. 그때 여호사밧이 한 행동이 있습니다. 그는 이 말씀을 듣고 야시엘을 통하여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 하고 군대 앞에 찬양대를 세워서 찬양하며 전쟁터로 나갑니다. 그리고 찬양이 시작될 때 적군들이 자기들끼리 싸웁니다. 아까 세 나라 연합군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암몬, 모압, 마온 연합군들이 자기들끼리 막 싸우다가 자기들끼리 죽습니다. 그 전리품을 모으는 데만 삼 일이 걸렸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엄청난 일들을 경험하였습니다. 신약성경에 와보면 베드로를 처음 만났던 예수님, 말씀을 다 전하고 나시고 베드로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베드로의 말이 이렇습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아무래도 안 되는 일이지만, 될 수 없는 일이지만 내가 그래도 말씀하셨으니까 아멘 하고 그물을 내릴 때 베드로의 배뿐만 아니라 같이 일하는 요한의 배까지도 가득 채울 정도로 많은 고기가 잡혔습니다. 부활 후에 예수님이 다시 한 번 더 찾아오셨습니다. 그때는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이야기합니다. 여기랑 여기랑 뭐가 다릅니까? 그물이 여기만 가고 여기는 안 갑니까? 다 가는데 그 말씀에 아멘 하고 순종했더니 물고기가 백오십세 마리가 잡혔습니다. 아멘 하고 그물을 내리니까 없었던 고기들이 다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잡혀 그들에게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놀라운 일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뭘 했습니까? 아멘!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 기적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저는 자주 이 말씀을 이야기 드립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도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주고 헤아리려고 하면 손해입니다. 주고 헤아리려고 하면 손해 아닙니까? 다른 사람을 살피려고 하면 내 걸 희생해야 합니다. 그런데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실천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해되지 않고 믿어지지 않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뭡니까? 금방 뭐라 그랬습니까? 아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아멘 하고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나는 이해하기 위해서 믿는다. 이 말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던 이야기로 이해하기 위해서, 더 잘 믿기 위해서 아멘하며 믿음으로 나간다 하는 말로 이해해도 됩니다. 성경 말씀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 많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이 많습니다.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안 믿어지는 말씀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뭘 해야 됩니까? 아멘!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뎌 보면 그 말씀이 진짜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들은 믿어지든 믿어지지 않든 뭘 해야 됩니까? 아멘! 뭘 해야 된다고요? 부실합니다. 이래가 되겠습니까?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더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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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금방 이야기 드린 모든 이야기들은 좋은 이야기들만 이야기했습니다. 아멘하고 나갔는데 승리하고 좋은 일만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그래도 아멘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도 아멘 해야 됩니다. 히브리 믿음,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장에 믿음의 선배들을 보여줍니다. 그들이 자녀들이 죽고 남편이 죽고 가족이 죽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겠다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겠다고 할 때 아멘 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죽음을 경험했고 고난을 경험했습니다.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계속하여 아멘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영광 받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는 말씀 우리들이 잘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 우리들에게 주어진 말씀 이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멘, 아멘, 아멘 하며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디뎌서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표어가 이것입니다. 아멘하여 영광을 돌립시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아멘하여 영광을 돌립시다. 아멘. 예, 저거 밑에 거는 다음에, 다음 주도 합니다. <laughs> 예, 다음 주. 아, 저는 저 작은 글씨가 안 보일까 싶어 걱정인데 보이시네요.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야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외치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변하고 우리의 생각이 변하고 우리의 믿음이 바뀌어집니다. 아멘함으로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 그 뒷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굳건하게 하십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아멘 하면 믿음으로 달려가는 첫걸음을 내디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확신하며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겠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들은 아멘, 아멘, 아멘 하면서 달려나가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오늘 첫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믿어지든 믿어지지 않든 아멘, 아멘, 아멘 하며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멋진 그리스도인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